균현 리포터, 이 교구 한번 보고 가시겠어요?
네. 오.
예, 한쪽 눈을 가리고 양 옆으로 고개를 움직여보면 마치 움직이는 듯한 착시 현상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
네. 아.
뭐가 보이시나요?
우와. 어머, 어머. 아니, 선생님. 어, 선생님도 지금 이게 이상해 보이는 거 맞는 거죠? 어? 맞으세요? 야, 아니, 선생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그러니까 이 입체에는 착시와 원근법의 원리가 적용돼서 우리가 좀 전의 상황처럼 볼 수 있었던 거예요. 착시는 우리 눈이 사물을 바라봤을 때 뭔가 잘못 보는 그런 이제 실수하는 현상을 나타내는 거고요. 원근법은 삼 차원 공간에 있는 표현을 이 차원으로 표현을 했을 때 우리 눈이 멀고 가까움을 구분하는 그런 이제 표현 방법이기도 해요.
원근법과 머리에 썩.
착시, 썩썩!